제 채널을 구독하시면 솔로가 되고 싶어도 될 수가 없다. 안녕하세요, 못해솔로 김선생입니다. 여러분들 연애에서 늘 을로 고통받으셨죠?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제 채널을 알게 되셨으니 이제 그 지겨운 고통도 오늘로 끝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여러분이 연애에서 여자분을 안달나게, 여러분이 아니면 죽고 못 살게 만드는 갑이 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남녀 관계를 긴장감 있고 설레게 유지해줄 수 있는 대표적인 방법 중에 하나는 상대에게 전반적으로는 만족감을 주되 어떠한 특정 부분에서는 지속적으로 아쉬움을 느낄 수 있게 결핍을 주는 것입니다. 어, 쉽게 말해서 어, 밀당이라고 하죠. 어, 당겼으면 조금은 밀어주는 것도 필요하다는 겁니다. 계속 당기기만 해서는 여자분이 여러분과의 관계에 더 이상 흥미를 느끼지 못하고 시시하다는 생각과 함께 금방 질려버리게 됩니다. 여러분과 여자분이 같이 할 수 있는 가장 재밌는 게임이 연애잖아요, 여러분들. 여자분이랑 롤 할 건 아니잖아요. 그쵸? 어, 뭐 할 수도 있겠지만, <laughs> 뭐 어쨌든 간에 여자분이 계속해서 즐겁게 여러분과 연애를 할 수 있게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수시로 결핍을 주면서 여자를 긴장시킬 줄 아는 그런 남자가 되셔야 됩니다. 어, 서론은 그만하고, 어, 여러분들 서론 너무 길어지면 어, 금방 나가시더라고요. <laughs> 어, 그래서 여자분을 여러분에게서 헤어나오지 못하게 하는 결핍, 어, 그거 어떻게 주는지 대화 예시를 통해서 바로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화 예시는 남자분이 어떤 그룹 내에서 가장 예쁜 여자분과 단둘이 술을 먹게 된 데이트 상황입니다. 어, 대화 예시입니다. 여자, 난 근데 솔직히 처음부터 오빠 좀 눈에 들어왔어. 남자, 아 진짜? 기분 좋네. 사실 나도 너 처음 봤을 때 여자 중에 너만 보였었는데 막상 말을 잘 못 걸겠더라. 여자, 아 진짜? 왜? 말 걸지 그냥. 어, 남자, 너가 첫인상이 조금 차가운 편이잖아. 어, 우리 동아리 남자들 중에 너한테 말 안 걸기 어려웠던 사람 없었을걸? 다 말은 걸고 싶어 했지만. 어, 여자, 아 그래? 다른 사람들 또 누가 그랬는데? 남자, 성훈이 형이랑 뭐 종현이 형 그리고 정현이도 그렇고 사실 우리 동아리 남자애들 거의 다지 뭐. 어, 여기서 뭐 성훈이 형이나 종현이 형 그리고 정현이는 뭐 동아리 내 다른 남자분들이겠죠? 어, 그 다음 여자, 일도 몰랐는데 신기하다. 내가 그렇게 인상이 차가운 편인가? 어, 이런 식으로 지금 대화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이 대화는 진짜 연애 좀 고수라면 바로 알아차릴 수 있겠지만 진짜 엉망진창인 대화입니다. 진짜 망했습니다, 이 대화는. 어, 제가 이 대화가 진짜 안 좋은 대화고 망한 대화인 이유를 대화를 첨삭을 해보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여자분이 말한 이 멘트부터 한번 봐볼게요. 난 근데 솔직히 처음부터 오빠 눈에 들어왔어. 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되게 강하게 호감 표현을 해주고 있죠. 여러분이 되게 마음에 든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을 해주면서 어, 오빠 마음은 어때? 이렇게 좀 떠보는 그런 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남자분은 여기서 이제 바로 들떠가지고 기분 좋다고 말하면서 나도 너가 처음부터 좋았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해주고 있는데 그런 식으로 바로 얘기를 해주시 마시고요. 한 템포 쉬시면서 아 진짜? 몰랐네? 왜? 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대부분의 남자분들은 여자분이 먼저 다가오거나 하는 상황이 거의 없기 때문에 여자분이 적극적인 호감 표현을 해주면 어쩔 줄 모르면서 너무 흥분해가지고 어 무슨 그 막 북한 간첩들 앉히는 막 그런 전기 고문 의자 있잖아요. 거기에 막 무슨 앉은 것처럼 <laughs> 마냥 자기 마음을 막 저 땅끝까지 막 다 털어놔요 그냥. 어 근데 그러시면 안 돼요. 늘 말하지만 여자분이 너무 쉽게 예측할 수 있는 남자, 무슨 생각하는지 다 읽히는 자기 손바닥 위에 있는 것 같은 남자가 되셔서는 여러분이 원하는 진짜 예쁘고 가치 높은 여자분들은 절대 만날 수가 없습니다. 여자분이 먼저 호감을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상황이고 여러분이 자연스럽게 상위 포지션을 쉽게 점하게 된 상황입니다. 근데 굳이 바로 똑같이 호감 표현을 강하게 하면서 상위 포지션 잡은 것을 바로 내려놓는 바보 같은 짓을 해서는 안 됩니다. 아, 진짜 몰랐네? 왜? 이런 식으로 당황하지 말고 상황을 좀 즐겨주세요, 여러분들. 이런 호감 표현을 여자에게 받는 것이 처음이 아니라 자주 있었던 그런 일인 것처럼 얘기를 하면서 가치 높은 남자의 느낌으로 여유를 갖고 대답을 해주세요. 어, 그렇게 여자분이 먼저 적극적으로 다가온 상황을 제대로 활용을 해서 우리 쪽으로 한 번 더 확실하게 땡겨 오시면서 잡은 상위 포지션을 더 공고히 하시는 편이 좋습니다. 그럼 여자분이 아, 옷도 잘 입고 그냥 뭔가 분위기가 오빠 내 스타일이었어 뭐 이런 말들을 해줄 거예요. 한 번 더 칭찬을 해주면서 왜 여러분이 좋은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겠죠. 어, 이렇게 여자분에게 여러분이 좋은 이유를 본인 입으로 제대로 말을 하게 함으로써 여자분이 여러분에게 호감이 있다는 사실을 둘 사이에서 공식화함으로써 상위 포지션을 더욱 공고히 할 수 있게 됩니다. 남자분의 다음 멘트인 기분 좋네, 사실 나도 너 처음 봤을 때 여자 중에 너만 보였었는데 막상 말을 잘 못 걸겠더라. 어, 이 멘트를 한번 봐보면 너만 보였었는데까지는 그나마 좋았습니다. 이 말까지는 여자분의 호감 표현에 응해서 같이 호감도를 표시해주면서 로맨틱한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긍정적인 효과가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막상 말을 잘 못 걸겠더라 라고까지 말을 하게 되면 너만 보였다고 앞에서 이미 충분한 호감 표현과 칭찬을 해줬습니다. 근데 굳이 한 번 더 여자분을 과하게 띄워줘 버리는 그런 셈이 돼요. 말을 잘 못 걸겠다고 말하는 것 자체가, 그리고 나보다 너가 더 상위의 가치를 지녔다고 생각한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됩니다. 너가 내가 감히 범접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고 생각했다. 어, 이렇게 스스로 인정해버리는 것이기 때문에 찌질한 이미지까지 전달해버리게 됩니다. 여자분은 여러분을 동급 혹은 더 높은 가치를 지닌 남자로 인식을 하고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니까 여러분한테 처음에 저렇게 호감 표현을 적극적으로 했겠죠. 근데 여러분이 갑자기 이렇게 스스로 낮은 자존감을 드러내게 되면 여자분 입장에서는 자신의 판단을 다시 생각해보게 되는 겁니다. 어? 내가 잘못 봤었나? 높은 가치를 지닌 남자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쭈구리가 되는 거 보니까 내가 못 봤던 뭔가의 하자가 있나 보다. 이러면서 여러분의 가치를 의심하게 되고 대화를 하는 도중에 여러분을 좀 이렇게 알아가려고 그러고 로맨틱한 분위기에서 되게 좀 예쁜 대화를 하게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결점을 열심히 찾게 되는 그런 이렇게 탐색하는 대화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아주 안 좋은 상황을 만들기보다는 기분 좋네, 사실 나도 너 처음 봤을 때부터 신경 쓰였었는데, 어, 이 정도로만 말을 해주면서 여자분의 적극적인 호감 표현에 어느 정도는 긍정적으로 반응을 해주되 호감 표현의 정도를 조금 낮춰서 말을 해주면서 여러분의 자신에 대한 호감을 확인하고 싶은 여자분의 결핍을 완전히 채워주지 않고 일부분만 채워주시는 게 훨씬 더 관계에 기분 좋은 긴장감과 설렘을 주는 데 좋습니다. 다음으로 여자분의 멘트를 보면 아 진짜 왜? 말 걸지 그냥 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자분의 이 반응만 봐도 나 오빠 너무 마음에 들어, 오빠는? 오빠도 나 좋은 거 맞아? 라고 남자분에게 확신을 얻고 싶어하고 관심을 갈구하는 느낌으로 시작을 했던 그런 대화였는데 이제는 남자분을 긴장감 속에서 설레는 마음으로 대하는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어, 그런 느낌이 아니라 여자분이 기세 등등한 느낌으로 바뀌어버렸죠. 엄청나게 좋게 시작했던 대화였는데도 슬프게도 순식간에 망해가고 있다는 신호가 보입니다. 어, 되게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작은 실수들 같지만 어, 이런 실수들이 쌓이게 되면은 순식간에 관계를 망쳐버리게 되는 겁니다. 어, 다음 남자 멘트를 보면 남자, 너가 첫인상이 조금 차가운 편이잖아. 우리 동아리 남자들 중에 너한테 말 걸기 안 어려웠던 사람 없었을걸? 다 말은 걸고 싶어 했지만 어, 이걸 보면은 진짜로 대화를 점점 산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남자분은 아마 여자분을 계속 칭찬해주면서 제대로 띄워주고 이를 통해서 호감 표현을 하고 여자분에게 호감을 더 얻고 싶었던 것 같아요. 어, 여자분에게 적극적인 호감 표현이 나올 때 남자분들이 흔히 하는 실수입니다. 여자분의 호감 표현에 응해서 더 적극적으로 칭찬해주는 것이요. 하지만 여자분이 적극적으로 호감을 표현해줄 때는 같이 적극적으로 호감 표현을 하기보다는 여자분의 호감 표현에 적당히만 응해주면서 조심조심 여자분의 호감을 컨트롤해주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여자분이 호감 표현을 해준다고 해서 너무 들떠서 같이 적극적인 호감 표현을 해버리게 되면 예쁜 여자분일수록 여러분이 생각보다 시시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 여러분에 대한 환상이 다 깨져버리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여러분이 여자분에게 가장 일 순위였던 남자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다가도 가치를 의심받게 되면서 갑자기 이, 삼 순위, 아니 아예 out of 안중인 사, 오 순위로 밀려버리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자분을 칭찬해준답시고 대하기 어려운 존재라는 언급만큼은 진짜 절대 절대 하지 말아주세요. 그런 말들은 여자분의 호감을 얻는 데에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아요. 오히려 진짜 엄청난 마이너스입니다. 간접적으로 여러분이 여자분보다 가치가 낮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밖에는 되지 않습니다. 너가 제일 예뻐서 너만 보였던 건 맞지. 근데 너가 첫인상이 조금 차가운 편이긴 하잖아. 진짜 솔직히 말하면 난 차가운 스타일보다는 다정하고 착한 사람이 좋아가지고 어, 처음부터 널 막 알아가고 싶다 막 이런 생각까지 안 들긴 했었어. 이런 식으로 말을 해주는 것이 더 좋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냥 예쁘다고 칭찬만 할 것이 아니라 예쁘다고 칭찬을 했다면 다시 한번 결핍을 주셔야 됩니다. 우선은 제일 예쁘다고 말해주면서 결핍을 채워줄 것처럼 말을 하다가 마지막엔 다정하고 착한 스타일이 좋아서 처음엔 딱히 마음이 생겼던 것은 아니다 라고 언급을 하면서 결핍을 완전히 채워주지 않고 있습니다.
여자분 입장에서는 아니 따뜻하고 착한 스타일을 좋아하는데 내 첫인상이 차가운 거면 내가 자기 스타일 아니라는 거야? 아니 근데 또 예쁘긴 하다고? 마음에 든다는 거야 안 든다는 거야? 아 진짜 답답하네. 어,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여러분이 자신에 대한 호감이 있다는 사실은 어느 정도는 알 것 같지만 여러분의 마음을 이렇게 딱 확실하게 알 수는 없기 때문에 본인의 결핍이 완전히 해소되지 않은 느낌이 들게 됩니다. 때문에 애매하게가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을 확실하게 확인받음으로써 자신의 결핍을 마저 완전하게 채우고 싶게 되는 그런 욕구를 지니게 됩니다. 그렇게 여러분의 마음을 완전히 얻고 확인받음으로써 자신의 결핍을 마저 채우기 위해서 여러분을 위한 노력을 어떠한 방식으로든 계속해서 하게 될 겁니다. 또한 저렇게 말하게 되면 나는 예쁘다고 해서 무조건 말을 거는 스타일이 아니다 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언급해주는 것이 됩니다. 때문에 가볍지 않고 신중한 이미지까지도 챙겨갈 수 있는 그런 멘트입니다. 동시에 여러분이 다정하고 착한 스타일을 좋아한다고 흘려줌으로써 너가 나에게 확실한 호감을 얻어서 결핍을 채우고 싶다면 애매하게 밀당하지 말고 날 다정하게 착하게 대해주는 것이 더 좋을 거야. 빨리 더 적극적으로 호감 표현 좀 해봐. 이런 신호들을 간접적으로 전달해줄 수 있는 그런 멘트입니다. 이렇게 사소한 대화 한마디 한마디에서도 연애 고수들은 상대방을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행동하게 만들고 자기가 전달하고자 하는 이미지들을 효과적으로 전달합니다. 이렇게 되면 상대와 상황을 컨트롤하기가 훨씬 수월해지게 됩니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제가 전에 영상에서 여자분들에게 이상형을 묻지도 말고 여자분들이 말하는 이상형을 참고하지 말라고, 의미가 진짜 없다고 말했던 이유입니다. 여자분이 조금만 예쁘고 연애 경험이 어느 정도 있는 편이기만 해도 여러분에게 자신의 이상형을 말할 때 자신이 상황을 더욱 수월하게 컨트롤하기 위해서 진짜 자신이 끌리는 스타일의 이상형에 대해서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거짓말을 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는 자기 마음처럼 안 되는 카리스마 있는 남자에게 끌리지만 다정한 남자가 좋다, 자기 말에 귀 기울여주고 자기 말을 잘 들어주는 남자가 좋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그렇게 다정하게 행동해 줄 거고 자기가 관계에서 상위 포지션을 점하고 여러분을 컨트롤하기가 쉬워지니까요. 그리고 여자분이 완전하게 저런 의도만 가지고 말을 하는 것도 아닌 게 반 정도는 진짜 사실이기도 합니다. 어, 정말 너무너무 자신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 다정하게 대해주고 자신의 말이라면 다 들어주는데 싫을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어, 하지만 전제 조건이 뭐다? 아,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남자가 그렇게 해줬을 때 좋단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남자가 되어야 되는 것이 먼저라는 겁니다. 우선은 여자분에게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사람이 먼저 되세요. 마음껏 잘해주시는 거는 그 다음부터입니다. 이제 여자분의 다음 멘트를 봐보면, 아 그래? 다른 사람들 누가 또 그랬는데? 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원래 처음에는 여자분의 적극적인 호감 표현으로 대화가 여자분과 둘만의 로맨틱한 분위기로 시작이 잘 됐었습니다.
근데 이제 한번 보세요. 이젠 급기야 다른 남자들이 언급이 되어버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이런 걸 떠먹여 줘도 못 먹는다고 하죠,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은 이 정도까지 실수는 안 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생각보다 방식만 조금 다를 뿐 이런 식으로 대화를 이상한 방향으로 이끌고 침묵이 없었기 때문에 즐겁고 재미있는 대화를 했다고 생각하시는 남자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상담 요청을 한 다음에 아, 선생님 전 대화가 되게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하는데 여자분 연락이 갑자기 끊겼다. 어, 뭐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한번 피드백을 제가 해드려 보면은 아, 진짜 실수한 부분들이 많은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 남자분 멘트를 봐보면 성훈이 형이랑 종현이 형 그리고 정현이도 그렇고 사실 우리 동아리 남자애들 거의 다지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성훈이 형과 종현이 형이라는 분 중에 여자분이 처음엔 여러분보다 괜찮게 생각을 했는데 자신한테 관심이 전혀 없어 보여서 생각을 접은 사람이 있었다. 어, 이런 경우라면 바로 여자분을 꽃가마에 태워가지고 성훈이 형이나 종현이 형이라는 분에게 보내는 바보 같은 머슴 역할을 맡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심지어 저 세 명이 여러분보다 괜찮은 경우가 아니더라도 여자분 입장에서는 동아리 내에서 여러분과 썸을 타는 동안에 안전하게 옵션을 두세 개 더 챙겨가면서 여유를 가질 수 있는 정보까지 알아서 다 흘려주고 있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이미 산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여기서라도 잘못된 것을 캐치를 하고 지금 나 말고 다른 사람이 궁금하다는 거네? 안 되겠다 진짜. <laughs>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해주면서 잘못된 방향으로 대화가 흘러가는 것을 끊어줬어야 했습니다. 다음 여자 멘트를 보면 어, 일도 몰랐는데 신기하다. 어, 내가 그렇게 인상이 차가운 편인가? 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말이 차가운 편인가 이러고 있지. 아, 내가 그 정도로 넘사벽이었나? 아, 내가 이 정도로 예뻤었나? 내가 이 그룹에서는 여신이고 좀 먹히는구나. 이러면서 한껏 뽕에 취해 있는 상황인 거예요, <laughs> 여러분들. 처음에는 여자분이 호감 표현을 강하게 해준 상황이었고 굉장히 좋은 스타트를 끊었었고 이에 탄력을 받아서 대화가 점점 로맨틱해졌어야 맞았습니다. 그런데 대화가 이제 다른 남자들 얘기가 나오도록 이끌고 여자분의 가치만 한껏 올려줘 버려서 이제는 자기가 다가가기도 힘든 상위 포지션으로 여자분을 본인 손으로 직접 올려버렸습니다. 정말 미련한 대화 리드죠, 이건. 상대에게 원하는 모든 것을 쉽게 얻어낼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 순간 상대의 가치에 대해 의심하고 설렘이 줄어드는 것은 갖기 어려운 것을 갖고 싶어하는 희소성이라는 가치를 높게 평가하고 쫓는 인간의 본능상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결론은 상대방이 느끼는 결핍은 상대방이 요구할 때 바로바로 혹은 여러분이 알아서 센스있게 미리 채워주는 것이 아닙니다. 관계가 점점 깊어지고 상대방이 여러분에 대한 사랑과 관심이 커지고 이에 따라 여러분에 대한 성의와 노력을 다할 때 그 노력의 크기에 맞게 조금씩 조금씩 채워주는 겁니다. 그래야 상대가 그 결핍을 채워줄 때의 쾌감도 더욱 강하게 느낄 것이고 자신의 결핍을 채워줄 수 있는 여러분의 가치를 더욱 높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연애에서 결핍을 활용하는 것이 왜, 얼마나 중요하고 그래서 그 결핍을 상대방에게 어떻게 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배운 결핍을 꼭 잘 활용해 보시고 이제 을로서 고생만 하는 연애는 아, 딱 끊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제 영상이 여러분의 행복한 연애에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못해솔로 김선생이었습니다.